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창세 이전에 하나님이 태초에 이 땅을 창조하시면서 우리에게 시간이라는 것을 허락하신 그 태초 시작 전에 지혜가 이미 창조가 되었고요. 그 지혜가 잠언 팔, 팔 장에 보게 되면 내가 먼저 창조의 그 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마자 그 한 부분을 감당했다고 지혜가 본인 스스로를 설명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그 지혜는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감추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신비하게, 그러니까 비밀스러운데 그것을 열어보면 되게 한 번도 이 세상에서 알지 못하는 그 신비스러운 하나님의 지혜를 준비해 놓으셨다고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사야 육십사 장 사 절에서는 아무도 보, 보거나 듣거나 생각조차 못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준비했다고 이사야가 기록한 것을 고린도전서 베드로, 아, 바울이 가져다가 인용한 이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지혜는요, 이거 가지고 이 땅에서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지혜예요. 세상 사람들은 아니고요, 하나님이 사랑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사람들이 받아 누릴 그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에는 없는 거고요, 저 하늘에 있는 것을 가져다가 쓰는 그 시크릿 하나님의 비밀을 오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그거 가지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라고, 그거 가지고 오늘 각자의 세대를 섬기라고 하나님이 감추어진 비밀을, 감추어진 신비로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이사야 육십사 장에서는 그게 그 어떠한 신도 그런 비밀스러운 아름다운 지혜를 한 번도 준 적이 없다고 얘기하면서 산들이 두려워 떤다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옛날부터 들은 것도 없고 깨달은 것도 없고 본 적도 없는 그 지혜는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거고요. 이 땅을 창조하기 전에 지혜가 준비돼서 우리는 그 지혜 가지고 살도록 창조된 우리가 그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세상의 영인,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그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창, 강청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나눴던 하나님의 탁월함과 God's favor, 하나님의 은혜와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이 하나님의 탁월함과 God's favor, 하나님의 은혜는요, 결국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감춰진 신비한 지혜로부터 나오는데, 그것을 취하게 되면 하나님이 이 땅에서 허락하신 모든 것을 하나님이 떠나지 않고 그것을 다 이루도록 허락해 주세요. 기억하세요. 이 땅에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땅에서 호흡하는 모든 순간은 하나님이 허락하셔야만 저에게 일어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는 그 말씀은 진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시험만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절대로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없어요. 각자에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허락하신 뿐만이 아니라 함께 하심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들, 그것을 바로 오늘 God's wisdom, 숨겨진 신비로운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오늘 이 땅을 살아가라고 명령하시면서 우리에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God's secret wisdom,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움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럴 때 요셉을 찾아내고 다니엘을 찾아냈던 각 시대의 그 패권 국가의 그 왕들이 감옥에 있었고 죄수였고 노예였던 요셉을 빠르게 끄집어내서 수염 깎고 왕 앞에서 드러낸 것은 그에게 통찰력이 있었고 그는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이 땅에 해석할 수 있는 interpreting, 해설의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시작은 요셉 안에 있었던 하나님의 wisdom이 있었어요. 여호와의 신이 임하였을 때, 하나님의 신이 임하였을 때 죽은 자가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권능이 일어나는데 그 지혜가 바로 세상 사람들은 어디서 그런 지혜가 나타났는지 하나님의 탁월함과 하나님의 favor를 가지고 우리를 부러워해요. 다니엘 또한 시대가 바뀌고 왕권이 바뀌고 정권이 바뀌는 그 험난한 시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에게 뜻을 정했던 그날부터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신이 다니엘에게 임하면서 하나님의 wisdom이 일어났을 때 그는 그 하나님의 wisdom으로서 시대를 대변하고요. 그 다음에 필요했던 인사이트를 가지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당, 그 삼십, 삼십 년이 아니라 삼백 년 이상인 그 generation to generation의 하나님의 일들을 통찰의 능력을 성경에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그 일들이 일어나기 수백 년 전부터 기록해서 증거했던 그 성령의 영이, 장래일을 얘기하시는 그 성령의 영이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니엘 말씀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동일하게 시대를 감당해야 될 세대를 섬길 우리에게 이 하나님께서는 God's secret wisdom을 주시길 원하십니다. 이거 가지고 사용하셔야 돼요. 계속해서 우리 고린도전서 이 장을 보고 이 하나님의 지혜가 어떻게 우리에게 임할 수 있는지 보길 원합니다. 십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시작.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오직 세 번만 찾아내시면 돼요. 오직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을 찾으시고요. 십이 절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그 어디로부터 오는지, 그 오직 어디서부터 오는지를 확인하시고요. 오직 성령님께서 가르친 것만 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세 가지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눈이 전체를 보기 시작해요.
그 전체를 보게 되는 것은 우리가 앞만 보는 훈련으로 이 인생들을 살기 시작했거든요. 학교 다니는 유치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대학 졸업하고 대학원 박사까지 하면서 앞만 보고 달리는데 훈련이 돼서 그게 인본주의 사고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에 갇혀있기 때문에, 공간의 제약을 받기 때문에, 시작과 끝이 있어야지 우리 인생은 편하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시작과 끝이 없는 영원하신 하나님은 어디에 두셔도 항상 같은 시간이에요. 하루가 첫, 일일이 첫날 같다는 그 베드로 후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세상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아니요, 하나님의 영적인 눈으로 보게 되면 내가 태어나는 날이나 내가 죽는 날이나 다 동일한 한 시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전체를 본다라는 것은 시작과 끝을 보는 이 수평적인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 것과 그리고 이 땅에 일어난 이 시대를 같이 보는 거예요. 우리는 볼 수가 없어요. 전체를 보는 눈은요, 예수 초점밖에 없습니다. 진짜 영업 비밀인데요, 예수 초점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하늘에 있는 거 보고 이 땅에 있는 것을 보면서 interpreting 하기 시작하면 그게 통변의 은사예요. 방언의 여러 방언을 통변하는 그 은사는 영적인 것들을 이 혼적인 언어로 translate 하는 것입니다. 방언도 중요하지만 그 방언을 통변하는 은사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것처럼 여러분, interpreter의 능력은 하늘의 것을 보고 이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언하고 준비시키고 훈련시키는 그, 인, 그 통찰의 눈과 interpreting, 그, 그 해설의 능력을 가진 자들을 이 시대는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음 세대에는 그런 자들이 하나님께서는 세상 속에서 머리로 드러내고 리더십으로 사용할 거예요. 숨겨진 자들이 그렇게 툭툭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서 세상 공부보다 하나님의 영이 살아서 움직이는 그 통찰의 능력을 가진 자들, 하나님의 interpreting을 해서 영적인 것들을 혼적으로 translate 하는 자들, 그 세대가 점점 다가오기 시작해요. 기계가 아무리 이 세상을 지배하고요, 컴퓨터가 사람을 지배할 정도로 많은 학습 능력을 할지언정 절대 못 이기는 것은 성령을 붙잡은 자들인 것입니다. 두 눈에 아무리 게임기를 씌우고 버추얼 리얼리티를 한다고 아무리 판을 쳐도 성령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영은요, 살아 숨쉬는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는 순간, 세상 영은 가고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그 순간 이 땅에 있는 것들은 한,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 그들은 성령으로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으로 생각하라고 삼 주 전부터 얘기했는데요. 진짜 이 성령으로 생각하는 것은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들을 혼적인 것으로 바꾸는 자들이에요. 하늘에 있는 그 영적인 비밀들을 보고 이 세상에서 그것을 interpreting하고 해석해가지고 이 땅에 맞게 적용시키는 그 자들, 그 세대가 몰려올 것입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그 칠천의 어린 다윗들이 일어날 거예요. 그 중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들의 손자들, 손녀들이 다 여러분들의 손자, 손녀들이 돼서 하나님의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어린 다윗들이 그렇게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 세대를 준비하고 계세요. 하늘의 것들을 가져다가 이 땅에 사용하는 자들, 기도와 말씀밖에 없습니다. 어릴 때부터 기도로 문제를 푸는 법을 훈련시키지 않으면 문제 생기면 사람 찾기 급해요. 교회를 열심히 다니거나 신학 박사가 돼서 목사가 돼도 아무 효과가 없어요. 예수님을 안 믿는데, 교회는 다니는데 예수님을 안 믿는데, 예수 믿으면 딴 거 안 하고 무릎 꿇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구할 거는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그게 훈련이 안 됐기 때문에 교회는 다니고 예수님도 믿고 성령을 받았는데도 사람들한테 전하기 급해요. 사고 나고 문제 생기면 무릎 꿇고 하나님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다윗처럼 무릎 꿇고 하나님 나의 죄악을 용서해달라고 먼저 회개하고 그렇게 하나님 얼굴을 구하고 중보자들에게 기도를 요청하는 것이 그 순서예요. 그것을 어릴 때부터 훈련하기 시작하면 그, 그 마음 속에는 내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을 하는데 성령 따라 선택을 하게 됩니다. 마음이요, 영적인 것을 혼적인 것으로 바꾸는 그 공간이 마음인 거예요. 성령으로 생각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가져다가 마음까지 끌어내는 훈련을 하라고 계속해서 얘기했었죠. 그게 훈련이 되게 되면 성령님이 내 영을 다스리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그 영이 내 마음에게 계속 말, 말을 합니다. 내 마음 속에 성령 따라 움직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님 내 마음에 넓게 펼쳐달라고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처럼 계속 그 마음을 구하고, 시편 말씀처럼 내 앞에 항상 성령님의 임재를 구하고 내 오른쪽에 항상 성령님의 동행을 구하는 그 훈련이 되면 자연스럽게 내 마음에 영과 혼이 이 스위칭되고 interpreting되는 그 공간에 성령 따라 움직일 수 있게 생각을 내가 결정하게 돼요. 내 생각을, 내 의지를 가지고 성령 따라 움직이도록 생각하는 것을 훈련하게 돼요.
거기까지 될 때 성령으로 생각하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성령으로 생각하기 시작된다는 것은 하늘의 것을 가져다가 이 땅에 적용하는 거고요. 영적인 하나님의 그 신비의 비밀들, 앞에서 우리가 읽었던 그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지혜가 이 땅에서 나를 통해서 풀어지는 거예요. 그걸 모든 사람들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성령으로. 말씀 주시고 성령 주셨으면 다 주신 거라고 얘기했죠. 예수 믿고 말씀 받고 성령 가졌으면 이 땅에 맡겨주신 모든 것, 하나님의 허락하신 모든 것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못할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보다 물은 내 마음을 지키라는 이 마음은요, 영적인 것이 들어와서 혼적으로 convert 되는 그 허브 같은 그곳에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 마음에 무엇을 담을지를 결정하셔야 돼요. 그것을 어릴 때부터 훈련시키시고 어릴 때부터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끌어담고 성령의 임재를 구하는 것을 훈련하기 시작할 때마다 어린아이들이 자라서 딴짓 안 합니다. 세상의 가장 악한 곳에 가더라도 그는 하나님을 찬양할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땅에 하나님이 보낼지언정 그곳에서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할 거라고요. 의인 열 명만 있었으면 도시가 바뀌는 것을 여러분들 보게 될 것입니다. 다윗 어린 바, 바오 그 어린 다윗들이 이 땅에서 쑥쑥 올라오기 위해서 우리는 그동안 많은 중보와 기도를 했어요. 강청기도뿐만 아니라 차세대를 위해서 많이 기도했어요. 이제는 그들이 일어난 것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가장 악한 그곳에서, 동성령에 판친다는 그곳에서, 아예 세상의 기준이 없어진 그곳에서 하나님 기준으로 살려는 깃발든 자들이 나타날 거예요. 우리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했으면 믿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믿는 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실 줄언중 우리는 믿음은 실체라고, 바라는 것의 실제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했기 때문에 이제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우리 생각을 지킨다고 우리가 지난주에 얘기 같이 나눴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부터 칠 절 함께 읽고 계속해서 말씀 나눕니다. 시작. 지난주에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거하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 dwelling place의 가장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얘기했죠? 기뻐하게 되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게 되고요. 그리고 감사하게 되는 하나님의 뜻이 항상 세워지는 이 항상 기뻐하는 이 dwelling place.
하나님께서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빌립보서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하는 그 처소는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덴 동산은요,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가장 먼저 불러내서 거하게 하셨던 그 에덴이라는 이름은 기쁨이고 희락이고 아름다움이라는 그 이름을 가진 에덴 동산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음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는 곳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마다 회개가 일어나며 그 다음에 자복함이 일어나지만 결국 그곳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순간 때문에 우리에겐 기쁨이 있어요. 하나님의 임재는요, 우리에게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전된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는, 하나님의 처소인 우리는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 기뻐하심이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 기쁨과 기도와 간구와 그다음에 범사를 가져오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평강의 하나님이 빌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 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들의 영이 혼을 다스리고요, 혼이 여러분들의 생각과 감정과 그리고 마음이 선택한 그 혼이 여러분의 육체를 다스릴 줄 믿습니다. 그게 선순환이 되는 순간, 하나님의 영만 구하면 내 영이 성령께 순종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내 마음 가운데 임하셔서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일어나고요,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일어났고요, 하나님의 평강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여러분들의 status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그 이유는 항상 기뻐하기 때문에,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Dwelling place요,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작정하신 여러분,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여러분들을 만들어내기를 원하시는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을 구하세요. 그리고 성령으로 생각할 때까지 절대 쉬지 마세요. 생각 가지고 사단이 장난치고요, 생각 가지고 여러분의 감정을 휘몰아치고요, 생각 가지고 마음을 휘잡는 이 악한 사단의 생각들을 어떻게 제재하냐면 의지적으로 여러분 그 마음에 성령님을 모셔야 돼요. 의지적으로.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되지만 하나님 이 순간에 성령님 내 마음에 하나님 의지적으로 모셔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셔야 돼요. 그냥 안 돼요. 항상 기뻐할 수 없어요. 이 땅이 죄악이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어떠한 것도 내 마음에 평안을 주지 못합니다. 의지적으로 여러분이 땡겨 써야 돼요. 하나님 기뻐하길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 성령님 임하여 주셔서 하나님 항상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마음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셔서 내 마음에 기쁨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의지적으로 여러분 땡겨 쓰셔야 돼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마음이 하나님의 영적인 것이 내 생각으로 혼적인 것으로 바뀌게 돼요. 그 영, 성령이 내 영으로 다스리는 그 순간, 그리고 그 영을 여러분들이 의지적으로 여러분 마음에 끌어들이는 순간 하나님의 그 평강과 기쁨과 그 감사가 여러분들의 생각을 플립시켜서 여러분 생각이 기뻐지기 시작하고요, 여러분의 감정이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몸이 그대로 따르기 시작하는 그 순간 그게 뜻이 하늘에서 이루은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기도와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 가지셨잖아요. 기도하시고 말씀 붙잡으셨잖아요. 오늘 마지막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읽고 우리 찬양 드리고 원장님 나와주셔서 말씀, 마무리해 주시겠는데요. 우리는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저 하늘나라 소속이에요. 미국 시민권을 가진 코리안 아메리칸이 한국에 가가지고 혹시 사, 전쟁이 났을 때 미국이 한국 사람 안 도와주고 미국 시민권 가지고 있는 코리안 아메리칸만 비행기 태워서 미국 본토로 보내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비밀스럽고 감춰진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그거 끌어다 사용하세요. 여러분 아들과 손자 손녀들에게 여러분 그거 끌어다 사용하는 거 훈련시키세요. 마지막 세대에 세상의 지혜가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하나님의 지혜가 그들의 하나, 그 하나님의 거하실 그 성전, 내 성, 하나님이 거하신 내 마음의 그 성전에 임하셨을 때 그 지혜가 하늘의 것들이 이 땅에 풀어지는 그 interpreting 능력과 그 통변의 통찰의 능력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 감옥에 있다가도 왕궁으로 불려 들어갈 줄 믿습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은 항상 하나님이 준비해 두세요. 그 어린 다윗들은 항상 하나님이 준비해 두세요. 오늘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읽고 찬양 드리고 원장님 나오시겠습니다. 시작. 그런